자, 이번에는 이십사 년 일 회 기사 영역에 있어서 전기 설비 기술 기준에 대한 스무 개의 복원 문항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지금부터 볼 스무 문항은 실제 문제와 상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부 문항에 있어서 조건과 보기, 수치값은 임의로 작성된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지금부터 보는 스무 문항도 물론 복원 문제이긴 하지만 CBT 시험 특성상 개별로 출제 문항이 높은 확률로 다르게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이 문항들이 여러분 시험에 확실히 나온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 문제들이 무조건 내 시험에 나오겠구나 이런 게 아니라 어, 이런 것도 나왔었네 형태의 참고용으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과목의 특성상 지금부터 풀어볼 스무 문항은 그 문제에 대한 규정과 비교함으로써 답을 고르는 간단 형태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고압 및 특고압 전로 중에 과전류 차단기 시설 중 틀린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그리고 주어진 보기를 보면 비포장 퓨즈와 포장 퓨즈의 전류 기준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에 대한 규정과 비교함으로써 간단히 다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규정에 의거하면 과전류 차단기로 시설하는 퓨즈 중에 고압전류에 사용하는 포장 퓨즈는 정격 전류의 일 점 삼 배 전류에 견뎌야 되고요. 그리고 두 배 전류로 백이십 분 안에 용단되는 것이어야 합니다. 자, 그리고 비포장 퓨즈 같은 경우에는 정격 전류의 일 점 이오 배 전류에 견디고 두 배 전류로 이 분 안에 용단되는 것을 써야 합니다. 그러면 이에 대해서 틀린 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를 보면 비포장 퓨즈는 정격 전류의 일 점 이오 배 전류에 견뎌야 한다. 이거는 맞는 말 되겠죠. 두 번째, 비포장 퓨즈는 정격 전류의 두 배 전류에 이 분 안에 용단되는 것이어야 한다. 그렇죠? 어, 두 배 전류에 대해서는 이 분 안에 용단이 되어야 하더라. 맞는 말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포장 퓨즈 기준입니다. 정격 전류의 일 점 삼 배 전류에 견뎌야 하더라. 맞는 말. 네 번째, 포장 퓨즈는 정격 전류의 두 배의 전류에 육십 분 안에 용단되어야 한다. 아니죠. 백이십 분 안에 용단되는 것으로 써야 됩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 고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문제입니다. 도로를 횡단하여 시설하는 지선의 높이는 지표상 몇 미터인가 라고 물었습니다. 단, 기록상 부득이한 경우로서 교통의 지장을 초래할 경우가 없는 경우다 라는 부가적인 조건이 있습니다. 어, 실상 여기에 있는 이 지선의 시설에 대한 규정을 보면 도로를 횡단하여 시설하는 지선의 높이는 지표상 오 미터 이상으로 하여야 한다라는 조항이 있습니다. 근데 뒤에 보시면 부가적으로 단, 기록상 부득이한 경우로서 교통의 지장을 초래할 우려가 없는 경우에는 지표상 사 점 오 미터 이상으로 한다 라는 조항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부가적인 조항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답으로서 이 번을 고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세 번째 문제입니다. 가공전선로의 지지물에 시설하는 지선의 시설 기준으로 틀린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보기를 보겠습니다. 지선의 안전율은 이 점 오 이상으로 해야 하더라. 그쵸? 실제 여기 지선에 관련된 규정에 의거하면 안전율은 이 점 오 이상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지중 부분 및 지표상 삼십 센티미터까지는 내식성이 있는 것을 사용해야 하고요. 그리고 세 번째, 소손은 최소 다섯 가닥 이상의 강심 알루미늄 연선, 어, 다섯 가닥 이상이 아니라 세 가닥 이상의 연선을 써야 합니다. 그래서 답은 뭐 삼 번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뭐 네 번째는 근간은 뭐 지선의 인장하중에 충분히 견디도록 시설한다라는 내용이 있는데, 요거는 일단 읽어만 보더라도 당연스러운 거더라, 이렇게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다음 문제 살펴봅니다. 네 번째 문제입니다. 지중전선로를 직접 매설식에 의하여 시설을 할 때 중량물의 압력을 받을 우려가 있는 장소에 저압 또는 고압의 지중전선을 견고한 트로프 기타 방호물에 넣지 않고도 부설할 수 있는 케이블은 하고 물었습니다. 이런 트로프나 방호물에 넣지 않아도 되는 케이블 하고 물었습니다. 자, 이에 관련된 규정을 보겠습니다. 지중전선로의 시설에 대한 규정을 보면 여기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다음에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지중전선을 견고한 트로프 기타 방호물에 넣지 않아도 되더라. 그래서 요 중에 보면 나의 저압 또는 고압의 지중전선에 combine duct 케이블을 사용하는 경우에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런 트로프나 방호물에 넣지 않아도 되더라. 그럼 우리가 고르신 답은 요 놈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런 규정이 있더라. 살펴봐 주시고요. 다음 문제 넘어갑니다. 다음으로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발전소, 변전소, 개폐소의 시설 부지 조성을 위해 산지를 전용하는 경우에 전용하고자 하는 산지의 평균 경사도는 몇 도 이하이어야 하는가? 라고 물었습니다. 자, 여기에 대한 어, 부지 시설 조건의 규정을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부지 조성을 위해 산지를 전용할 경우에는 전용하고자 하는 산지의 평균 경사도가 이십오 도 이하이어야 하더라. 그래서 답은 사 번 이렇게 고를 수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여섯 번째, 전기 욕기에 전기를 공급하는 전원장치는 전기 욕기용으로 내장되어 있는 이 차 측 전로의 사용전압을 몇 볼트 이하로 한정하고 있는가? 라고 물었습니다. 어, 여기에 있는 이 전기 욕기 은근히 잘 나오는 친구다. 그죠? 자, 이런 전기 욕기 같은 경우에는 욕을 한번 떠올려 봅니다. 물론 뭐 무수히 많은 욕들이 있지만 우리가 일반적인 욕을 떠올린다라고 했을 때 욕하면 뭐 십빵 뭐 이런 식으로 진행되는 그냥 이렇게 쓸 수 있는 어, 것들이 있다. 그죠? 그래서 욕하면 십팔 이렇게 딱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아, 앞에 있는 십을 갖고 가자, 뭐 이런 식으로 갖고 가시면 좀 더 편하게 들고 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요거는 참고적으로 어, 봐주시고요. 자, 어쨌든 답은 이렇게 이 번 고를 수 있겠더라.
자, 다음으로 일곱 번째 문제입니다. 라이팅 덕트의 지점간 거리 옳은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어, 일단 실상 이 라이팅 덕트의 시설 규정에 의거하면 지점간 거리는 이 미터가 되어야 합니다. 정확하게 이 미터 이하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사 번 일 번이 되는데, 어, 일단 실상 이 시험 문제를 보다 보면은 지점간 거리를 묻는 것들이 꽤나 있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어, 몇 가지만 조금 안내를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이렇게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일단 여러 가지, 어, 공사 종류를 적어 놨는데, 이런 게 있죠. 캣타이어 케이블 공사나 합성 수지제 가요 전선관 공사 같은 경우에는, 어, 일반적으로 지점간 거리를 일 미터 이하로 잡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합성 수지관 공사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오 미터 이하요. 그리고 금속관과 라이팅 덕트는 우리가 방금 체크했던 이 미터 이하. 자, 그리고 애자공사 같은 경우에도 실질적으로는 이 미터 이하가 됩니다. 근데 얘는 또 이런 규정도 있죠. 사백 볼트를 초과하고 조영제를 따라 시설하지 않는다. 그럼 이때는 육 미터 이하로 할 수 있다. 그래서 이런 예외 규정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케이블 공사 같은 경우에는 이 미터 이하요. 자, 그리고 금속 덕트와 버스덕트 같은 경우에는 삼 미터 이하요. 근데 얘들도 이제 부가적인, 어, 별도의 규정이 하나 있죠. 수직으로 시설을 한다. 그러면 이때 지정한 거리는 육 미터 이하로 할 수 있더라. 그래서, 어, 실상 우리가 시험 준비를 하면서, 어, 보게 되는 이 지정한 거리를 이렇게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어, 참고로 봐주시고요. 다음 문제 살펴봅니다. 자, 여덟 번째 문제입니다. 전기철도 차량의 집전장치와 접촉을 해가지고 동력을 공급하기 위한 전선은 무엇이라는가? 라고 물었습니다. 아, 요런 전선을 우리는 전차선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전기철도의 용어의 정의에 대한 항목에서 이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눈으로나마 한번 더 봐주시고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아홉 번째 문제입니다. 고압 옥내 배선의 시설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일단 첫 번째 항목을 보면 애자 사용 배선의 전선은 공침 단면적 사 스퀘어의 연동선을 사용하여야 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이에 대한 규정을 살펴보면요. 어, 요 중에 요 나항으로 갑니다. 애자 사용 배선에 대해서는 전선의 공침 단면적은 육 스퀘어 이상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얘는 틀렸더라. 자, 그리고 두 번째 케이블 트레이 배선은 절연 전선을 사용하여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일단 여기에 지금, 어, 나와 있진 않지만 실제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한국 전기설비 규정에 있어서 케이블 트레이 공사 규정을 보면 시설 조건으로서 케이블 또는 금속관 또는 합성 수지관 등에 넣은 절연전선을 사용해야 된다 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 주어진 보기를 보면 얘는요, 그냥 절연전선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쵸? 실제 절연전선을 쓰려면 얘를 어디에 넣어야 된다? 금속관 또는 합성 수지관 등에 넣어야 합니다. 그래서 그냥 절연전선을 쓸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이런 내용이 있으면 답이 될 수 있겠지만 지금 이런 관에 넣은 절연전선이다 이런 내용이 없기 때문에 얘는 정확하게는 틀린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케이블과 케이블 트레이 배선으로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주어진 규정을 보시면 고압 옥내 배선을 시설할 때에는 어, 예를 들어 뭐 건조한 장소고 전개된 장소라면 애자 사용 공사를 할 수가 있더라. 아, 이런 내용이 있고요. 그 외적으로 케이블, 케이블 트레이 배선을 쓸 수가 있더라. 뭐 이런 공사를 쓸 수가 있더라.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맞는 말이 되겠다. 그죠? 그래서 이 문제 답은 삼 번 이렇게 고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네 번째, 애자 사용 배선 시 전선의 지점 간 거리는 오 미터 이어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요거 같은 경우는 우리가 방금 잡았죠. 뭐 일반적인 기준이라면 어떻더라? 이 미터 이하이어야 하더라. 그죠? 체크해 주시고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열 번째 문제입니다. 고압 보안공사에 철탑을 지지물로 사용하는 경우 경간은 몇 미터 이어야 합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자, 고압 보안공사에 대한 규정을 살펴봄으로써 바로 다 골라보겠습니다. 자, 이때 경간은요, 요 표에서 정하는 값 이하이어야 하고요. 이때 철탑 같은 경우에는 얼마? 사백 미터 이하가 되어야 합니다. 특히 이런 거 한번 시험에 나온다. 그죠? 체크해 주시고요. 다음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자, 열한 번째입니다. 건축물 외부의 전기 사용 장소에서 그 전기 사용 장소에서의 전기 사용을 목적으로 조형물에 고정시켜서 시설하는 전선을 무엇이라는가 라고 물었습니다. 요런 전선을요, 우리는 옥측 전선 혹은 옥측 배선이라 부릅니다. 어, 근데 재미난 게 이런 게 있습니다. 어, 실제 지금 제가 복원을 어떤 식으로 하냐면 실제 시험을 치르는 분들께 미리, 어, 조금 도움을 요청을 해가지고 그에 대한 정보로서 이 진행을 하고 있는데, 어, 요 문제가요, 실질적으로 이 공사기사의 응용 과목에서도 출제가 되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처럼 설비 과목, 즉 전기설비 기술 기준 과목에서도, 어, 지금 보이고 있죠. 그죠? 그래서 이거 참고로 드러나 주십시오. 응용에서도 이 문제가 나왔긴 하더라.
다음으로 열두 번째 문제입니다. 다음 정의에 해당되는 것을 옳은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자, 일단 오, 내용이 겁나 길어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전기, 원동기, 연료전지, 태양전지, 해양에너지 발전설비, 전기 저장장치, 그 밖의 기계기구를 시설해가지고, 자, 여기를 조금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전기를 생산 쭉 하는 곳을 말하더라. 자, 일단 보면 지문은 겁나 길지만, 어, 주어진 내용은 겁나 길지만 딱 포인트 잡으니까 엄청나게 간단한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보세요. 전기를 생산하는 곳. 어, 우리가 딱 생각할 수 있는 거 뭐가 있죠? 바로 발전소 아닙니까? 그죠? 전기를 생산하는 거 우리가 발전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에 대한 답은 요놈이 되겠습니다. 생각외로 간단한 문제다. 그죠? 자, 이렇게 한번 체크해 봤고요. 다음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다음으로 열세 번째, 전차선로의 전압에 대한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첫 번째, 교류 방식의 주파수는 육십 헤르츠로 한다. 어, 솔직히 요 같은 경우에는 간단하게 우리나라의 정격 주파수 생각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어떻다? 육십 헤르츠. 물론 여기 규정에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네, 두 번째, 직류 방식의 비지속성 최고 전압은 지속시간이 삼 분 이하로 예상되는 전압의 최고값으로 한다. 어, 실질적으로는 삼 분이 아니라 오 분 이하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에 내용이 나와 있다. 그죠? 그래서 한번 체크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는 간단히 한번 어, 체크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류 방식의 공칭 전압은 이만 오천과 오만 볼트이다. 그쵸? 여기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교류 방식의 비지속성 최저 전압은 지속시간이 이 분 이하로 예상되는 전압의 최저값으로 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교류 방식에 대한 내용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이렇게 어, 간단히 한번 체크를 해봤고요. 어쨌든 답 이 번이 되더라. 다시 한번 보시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열네 번째입니다. 풍력발전 설비의 비례설비와 접지 설비에 대한 내용을 틀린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어, 일단 뭐 보기를 보니까 뭐 요상한 것들이 있다. 그죠? 어, 여기 풍력발전 설비에 있어서 뭐 비례 설비와 접지 설비에 대한 것을 우리가 뭐 챙긴다라고 할 때 접지 공사가 어떤 형태로 이루어져야 하는지 요 정도만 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이놈에 있어서 접지 공사는요, 통합 접지 공사가 시행이 되어야 합니다. 어, 근데 여기 세 번째 보기를 보면 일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접지 설비는 풍력 발전 설비 타워 기초를 이용한 공통 접지 공사를 해야 한다. 자, 다시 공통이 아니라 통합 접지 공사를 시행해야 하더라. 그렇죠? 그래서 어, 딱 요 내용에 있어서는 요 부분에 포인트를 잡아서 챙기면 어떨까 싶습니다. 조금 뭐 생소한 문제긴 한데, 그죠? 챙긴다면 요 부분을 어, 챙기면 어떨까? 자, 다음 네 번째는 간단히만 살펴보겠습니다. 설비 사이에 전위차가 없도록 어, 등전위 본딩을 해야 하더라. 뭐 이런 내용도 있네요. 그죠? 다시 포인트를 잡자면 여기요. 자, 요 정도로 마무리하고요. 다음 문제 살펴봅니다.
자, 열다섯 번째, 사용전압이 백오십사 볼트인 모선에 접속되는 전력용 커패시터에 울타리를 시설하는 경우에 울타리의 높이와 울타리로부터 충전부까지 거리 합계는 몇 미터 이상이어야 합니까? 어, 솔직히 이런 형태의 문제는 은근히 잘 출제가 되는 거다. 그죠? 자, 물론 여기에 제가 규정을 띄워 놨는데 뭐 요걸 토대로 바로 한번 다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주어진 조건은 뭐다? 백오십사 킬로볼트다. 그럼 이때 울타리의 높이와 울타리로부터 충전 부분까지의 거리 합계는 그냥 육 미터 이렇게 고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열여섯 번째입니다. 일오사 킬로볼트 이하의 가공 전선로를 시가지에 시설하는 경우 특고압 가공 전선에 지락 또는 단락이 생기면 몇 초 이내에 자동적으로 이를 전로로부터 차단하는 장치를 시설해야 하는가 라고 물었습니다. 자, 이때 시간 기준은 일 초 이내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시가지 등에서 특고압 가공 전선로의 시설에 대한 규정이 나와 있습니다. 근데 눈으로 보면서 다시 한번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용전압이 백 킬로볼트를 초과하는 특고압 가공전선의 지락 또는 단락이 생겼을 경우에는 일 초 이내, 다시 일 초 이내에 자동적으로 이를 전로로부터 차단하는 장치를 시설해야 하더라. 자, 이렇게 다시 한번 체크해 봤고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일곱 번째 문제입니다. 사용 전압이 사백 볼트 이하인 옥내 전로로서 다른 옥내 전로에 접속하는 길이가 몇 미터 이하일 경우에 개폐기의 시설을 제외할 수 있는가? 라고 물었습니다. 자, 부가적인 조건으로서 단 정격 전류가 십육 암페어 이하인 과전류 차단기 또는 정격 전류가 십육 암페어를 초과하고 이십 암페어인 배선 차단기로 보호되는 것에 한하더라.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라면, 어, 사용 전압이 사백 볼트 이하인 전로로서 다른 옥내 전로에 접속하는 길이가 십오 미터 이하인 경우에 개폐기 시설을 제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그에 따른 규정이 또 나와 있다. 그죠? 자, 다시 눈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전압이 사백 볼트 이하인 옥내 전로로서 다른 옥내 전로에 접속하는 길이 십오 미터 이하인 경우에 개폐기의 시설을 제외할 수 있더라. 그죠? 체크해 주시고요. 자, 다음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다음으로 열여덟 번째 문제, 옥내 전로의 대전압의 제한에 관련된 내용으로 틀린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자, 그리고 부가적인 조건으로서 단 주택의 옥내 전로의 대지전압은 삼백 볼트 이하더라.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자, 우선에 여기에 주어진 보기를 봤을 때 어, 우리가 조금만 생각을 하면 실상 이 문제는 답을 바로 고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느 부분을 우리가 답으로 고를 수 있느냐? 자, 네 번째 보기를 한번 보십시오. 보면 누전 차단기를 자연재해 대책법에 의한 자연재해 위험 개선 지구의 지정 등에서 지정되어진 지구 안에 지하주택에 시설하는 경우에는 침수 시 위험의 우려가 없도록 지하에 시설하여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일단 우리 간단하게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침수라는 지금 조건이 주어졌어요. 그죠?
실상 침수가 되면 물이 어디부터, 어디부터 차겠습니까? 당연히 지하부터 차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런 지하에다가 누전 차단기를 시설해야 한답니다. 이건 말이 안 되죠. 그죠? 그래서 어, 요 문제 같은 경우에는 어, 보기를 쭉 봤을 때 실제 네 번째 보기에서 뭔가 이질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요 놈이 이상하구나. 그죠? 그래서 실제 이에 대한 규정을 살펴보면 누전 차단기를 자연재해 대책법에 의한 자연재해 위험 개선 지구의 지정 등에서 지정되어진 지구 안에 지하주택에 시설하는 경우에는 침수 시 위험의 우려가 없도록 지상에 시설하여야 한다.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 지하는 애로사항이 있더라. 자, 이렇게 다시 한번 체크해 주시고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여섯 번째 문제입니다. 순시 트립 전류에 따른 분류에서 주택용 배선 차단기의 정격 전류를 아이엔이라고 할 때 B형 순시 트립 범위는 어떻게 되는가? 라고 물었습니다. 자, 특히 뭐 이런 유형의 문제 같은 경우에는 어, 비교적 최근에 은근히 좀 잘 나왔던 친구들입니다. 그래서 요 순시 트립 범위는 확실하게 체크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일단 보시면 어, 여기 뭐 B형, C형, D형에 어, 대한 값들이 나와 있는데, 일단 요거를 제외하고 나머지를 보면요, 오 그리고 십, 이십. 즉 보면 오가 그 다음 형으로 갈 때 앞으로 왔다가 두 배 증가, 얘도 앞으로 왔다가 두 배 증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요거를 이렇게 갖고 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우리가 알파벳을 쓴다라고 하면 A, B, C, D 뭐 이런 순서를 쓸 수가 있을 거예요. 얘를 숫자로 표현하면 일, 이, 삼, 사의 개념으로 표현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죠? 그럼 자 보세요. 실제 우리가 챙겨야 되는 것은 B, C, D입니다. 그죠? B, C, D. 자, 그럼 이렇게 들고 갑시다. 어, B가 수의 개념으로 하면 두 번째 오는 거 아닙니까? 그죠? 어, 두 번째 왔으니까 그 다음에는 세 번째가 와야겠네. 그래서 이 다음에 삼이 오면 되더라. 그죠? 그리고 실제 이 순시트립 범위 같은 경우에는 일단 오부터 시작해서 두 배씩 증가하는 기준을 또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까지 또 올리신 다음에 그 다음에 오가 오네. 이놈이 다시 앞으로 왔다가 두 배 증가하네. 다시 앞으로 왔다가 두 배 증가하네. 이렇게 하면 끝나죠. 물론 앞에 거 같은 경우에는 싹 다 초과, 뒤에는 이하가 됩니다. 그래서 순시트립 범위를 다시 표현을 하면, 좀 더 정확하게 표현을 하면 B형 같은 경우에는 정격 전류의 세 배 초과하고요, 다섯 배 이하. C형은요 다섯 배를 초과하고요, 열 배 이하. 그 다음에 D형 같은 경우에는 열 배를 초과하고요, 수배 이하. 이렇게 되겠죠. 어쨌든 지금은 B형에 대해서 물었기 때문에 우리가 고를 수 있는 답안은 몇 번이 되겠다? 이 번이 되겠다. 자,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요. 다음 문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으로 라스트 스무 번째입니다. 백 킬로볼트 미만의 특고압 가공 전선로를 인가가 밀집한 지역에 시설할 경우 전선로에 사용되는 전선의 단면적이 몇 스퀘어 이상의 연동 연선이어야 하는가? 아, 이렇게 물었습니다. 자, 요거 한번 다시 체크를 하겠습니다. 특고압 가공 전선로를 인가가 밀집한 지역에 시설하는 경우, 어, 인가가 밀집한 지역을요, 우리가 다르게는 시가지라고 부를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결국은 이 시가지에 있어서 특고압 가공 전선로를 시설할 때 규정을 떠올려야 우리가 풀 수 있겠네요. 그 규정을 여기에 딱 띄워놨습니다. 자, 요 내용에 한해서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실제 사용 전압이 백 킬로볼트 미만이라면 이 경우에 사용되어야 하는 전선은요, 인장 강도가 이십일 점 육일 킬로뉴턴 이상의 연선 또는 단면적 오십오 스퀘어 이상의 경동연선. 자, 그 다음에 예를 들어 뭐 백 킬로볼트 이상이다. 그럼 이때는 인장 강도 오십팔 점 팔사 킬로뉴턴 이상의 연선 또는 단면적 백오십 스퀘어 이상의 경동연선, 어, 이런 것을 써야 합니다. 어쨌든 지금은 백 킬로볼트 미만이라고 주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답으로 고를 수 있는 것은 오십오 스퀘어 이렇게 되겠다. 그죠? 자, 이렇게 하면은, 어, 실상 이십사 년 일 회에 출제가 되었던 스무 문항이 끝나게 되겠습니다. 물론 이 과목의 특성상 여기 우측에 그 문제에 대한 규정을 띄워 놓음으로써 간단하게 비교한 형태로 답을 골라봤는데, 어, 어쨌든 이렇게 진행한 이 모든 내용이 여러분들의 합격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요 내용은 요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